자, 십 번. 최고차항에서 일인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그 위에 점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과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이 어디서 만난다? 일 콤마 삼에서 만난다. 근데 여기서 딱 봐야 되는 게 이 콤마 삼에서의 접선인데 얘가 일 콤마 삼이야. 높이가 어때? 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y equal 삼이라는 얘기인 거야. 그러니까 삼차함수 최고차항이 일이니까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렸잖아. 그럼 이제 어떤 얘기냐면 여기 어딘가 x equal 어디가 있으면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여기에서의 접선 요렇게 올라간 접선이 있을 거 아니야? 접선과 어떤 곡선 위에 점 이 콤마 삼 접선의 높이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서 나머지 접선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그래서 요 점이 곡선 위의 점 이 콤마 삼이 되는 거고 요 점이 접선 일 콤마 삼이 되는구나. 고로 얘가 y equal 삼이라는 직선이 되는 거고 요 점을 모르니까 요 점을 알파라고만 놔주면 이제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잖아. 에프엑스에서 y는 삼을 빼면 최고차항은 일이고 여기가 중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나머지 삼 어디서 만난다는 거 일 콤마 삼에서 만난다는 걸 어떻게 적용하면 되냐면 결론적으로 마이너스에서 미분계수랑 요 접선의 기울기가 어떠면 돼? 같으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f 다시 마이너스 이 값이랑 요 두 점 사이 기울기 여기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잖아. 그러면 기울기니까 빼면은 삼분의 삼 빼기 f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삼을 옮겨주면은 삼 에프 다시 마이너스 이는 삼 빼기 f 마이너스 이랑 어떻다? 같다. 그럼 f 다시가 필요하니까 우선 에프엑스는 삼을 옮겨주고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삼 이렇게 되고 f 다시 x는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미분이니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가 될 거고 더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제 대입만 하면 되잖아. 얘는 다시에다 마이너스 일을 해. 여기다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사, 이, 팔. 그러니까 삼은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팔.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니까 사, 사, 십육 플러스 십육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삼에서 f에다 이 넣은 걸 빼니까 여기다 이 넣으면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 그치? 그 다음에 사니까 더하기 삼이니까 빼기 삼 이렇게 되겠지. 요 삼하고 삼이 사라지네. 어. 그러면 이제 삼으로 약분하면 얘가 삼을 약분되고 이렇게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고 삼 하면 사십팔. 그리고 이거 약분 아니고 이거는 취소. 자, 얘는 마이너스 십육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알파야. 그럼 우선 마이너스든 들어가면 되니까 얘가 이리로 들어가면 얘가 다 플러스로 바뀔 거고 여기도 플러스로 바뀔 거야. 이제 약분하면 되잖아. 몇으로 약분하면 돼? 팔로 하면 되나? 팔이 십육, 팔, 삼, 이십사, 육, 팔, 사십팔, 육이네. 그럼 얘는 육 더하기 삼 알파 더하기 육. 쟤는 사 더하기 이 알파. 넘어가면 알파고 육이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팔. 그래서 아, 알파가 마이너스 팔이라고 나와. 그럼 여기서 에프엑스가 요게 마이너스 팔이니까 여기가 x 더하기 팔로 바뀌어. 다 됐네? 뭐의 값을 구하래? 에프 영의 값을 구하라네. 그러므로 에프 영의 값은 여기다 영 넣으면 이는 사 곱하기 영 넣으면 팔 더하기 삼, 사, 팔에 삼십에서 삼 더하니까 답은 삼십오 이렇게 해가지고 요게 되겠네. 그러니까 일일이 대입한 것보다 요거 요 접선이 이렇게 기울기가 영이란 거 요거 찾는 게 가장 포인트가 되겠네.